I think, I thought 하고 I figured 하고 그 차이가 있는 거 아시겠죠? 나 진짜 몰랐어 라는 말을 I really had no idea 라고 합니다. I really had no idea. 자, 몰라요 라고 할 적에 I don't know 라고 하잖아요. 근데 I don't know 라고 하는 거를 언제 이 말을 할까 생각해 보면요. 말하는 사람의 이 투에 따라서 듣는 사람이 좀 뭐야, 뭐 모른다고 너무 딱 잘라 말하는 게 좀 섭섭하기도 한데 라고 누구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저기 이 가게 문 언제 여는지 혹시 아세요? 그러면 몰라요 라는 사람도 있고 잘 모르겠는데요. 저도 잘 몰라서요. 뭐 여러 가지 표현이 우리말도 있듯이 I don't know 라고 하는 건 너무 딱 잘라 말하는 것 같은데 그거보다 더 딱 잘라 말해서 나 모르니까 두 번 다시 묻지 마라 하는 것이 I have no idea 입니다. I have no idea. 이 말은 정말 모른다. 아주 불쾌하게 말하는 건 아니지만 진짜 모른다는 걸 확실하게 말하는 게 I have no idea 이거든요. 근데 과거형으로 I really had no idea 라고 하니까 나는 정말 진정 난 몰랐네 라고 얘기하는 거죠. 난 잘 모르겠는데 라는 말인데요. I can't tell. I can't tell. 이 표현입니다. 딱 세 단어밖에 없습니다. I can't tell. 나는 할 수 없어. 말하는 걸. 자, tell이라고 하는 건 말한다, 이야기를 들려준다, 말해준다. 보통 이럴 때 tell이란 단어를 많이 쓰더라고요. Tell 말고도 talk도 있죠. Speak도 있죠. Say라는 단어도 있죠. 모두 우리말로는 말하다 라고 해석이 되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tell이라고 하는 건 이런 상황에서 I can't tell 이라고 할 때 나는 tell the difference. I can't tell the difference. 그 차이를 구별해서 딱히 뭐다 라고 말할 수는 없다. 이런 뜻이 됩니다. 즉, 구별이 되지 않는다. 나로선 잘 식별이 되지 않고 모르겠다. I can't tell. 이렇게 말하게 되는 거죠. 이건 I don't know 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I don't know는 해답을 모르겠다 라는 그런 뜻에 가깝다고 한다면 I can't tell 이라고 하는 건 구분을 할 수가 없다라는 말이 되는 거거든요. 못 알아채겠다. 자, 여기서는요. 주말 내내 간식을 많이 먹는 바람에 살이 확 쪘다 라고 하는 친구가 나 살쪄서 어떡해 라고 했더니 난 잘 모르겠는데? 라는 말에서 I can't tell 이라고 한 겁니다. I can't tell the difference가 되는 거죠. 고맙다라는 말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가 되는데 thank you 다음에 for 뭐뭐 이렇게 붙여서 굳이 뭐뭐를 해줘서 고맙다라고 고마워하는 이유를 분명히 밝히는 경우가 아주 많아요. 자, 그럴 경우 thank you for all your help.
Thank you for all your help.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Thank you for all your help 라고 말이죠. Thanks for your help 이렇게만도 말하기도 합니다. Thank you 라고 하기보다 thanks 라고 하게 되면 훨씬 더 가벼운 그런 말이 돼요. 그러니까 역으로 생각해 보면 좀 무게 있는 자리에서 thanks 라고 말하는 건 별로 좋은 표현이 아니겠죠. 이번에는요, 나는 판단했습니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I figured 정말 많이 쓰는 말입니다. I figure 하거나 go figure 라고 하거나 이런 굉장히 많이 쓰이는 말인데 I figured, 내가 추측해서 판단했다 라는 뜻으로 말할 때 내 그럴 줄 알았지. I figured. You would say something like that. 당신이 그와 같은 말을 할 거라고. You would say something like that. I figured. 내가 생각했다. 저는 당신이 늦을 거라고 판단을 했죠. 비꼬아서 하는 말이 아니라 늦으실 것 같아서 미리 준비했다. 이렇게 말한다든지 I figured you would be late. I figured you would be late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판단했다. 당신이 늦을 거라고. 자, 이번에는 저는 그 사람들이 우리들의 아이디어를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냥 막연히 생각 이런 게 아니라 그 판단을 했다. 어떤 근거를 가지고 라는 말이거든요. I figured they would like our idea. I figured they would like our idea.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냥 I think, I thought 하고 I figured 하고 그 차이가 있는 거 아시겠죠? 어떤 근거를 가지고 나름대로 판단하다 라고 할 때 figure 쓴다는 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